이제 심장 쫄려 죽을 뻔했습니다, 여러분. 아니 오늘 진짜 폰세가 나와서 던질 때는 너무 막 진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막 이런 것처럼 너무 편안해가지고 솔직히 오늘 경기 좀 졸았거든요. 근데 서현이 나올 때는 와, 심박수가 진짜 무슨 그냥 운동할 때보다 심장이 더 뛰어요. 애가 너무 너무 심장을 쫄리게 만들어, 내 심장을. 아휴, 어쨌든 오늘 이겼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롯데와의 주중 시리즈 첫날 최종 스코어 2대0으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오늘 이제 폰세 대 감보아 해가지고 명품 투수전이 예상됐던 경기인데 뭐 역시나 예상대로였고, 하지만 뭐 결과는 한화가 웃게 됐습니다. 오늘 시리즈 첫날. 뭐 사실 폰세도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니었고요. 뭐 1회 초에 이제 한태양이 볼넷으로 나갔고 고승민이 안타를 때리면서 이제 주자 1, 2루였는데 레이에스의 타구가 그게 이제 직선타가 되면서 심우준과 오늘도 이제 어김없이 2루수 선발 출장한 안 팀장님의 그 키스톤 콤비가 좋은 수비로 더블 플레이를 만들면서 이제 1회 초의 위기를 모면을 해냈습니다. 오늘 폰세는 이제 뭐 <laughs> 3회부터 완전히 뭐 각성이 돼가지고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 심판진이랑 왜 그렇게 설전이 오갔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제가 본 거로는 뭐 연습 투구 위반? 뭐 이렇게 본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유독 폰세에게만 엄격한 크보 심판진이 오늘도 일을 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사실상 <laughs> 한화한테 이득이 된 거라서 뭐 심판진이 한화 팬인 건지 <laughs> 한화에 도움을 줬다라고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 설전이 있고 나서 이제 사실 폰세가 <laughs> 진짜 롯데 타자들을 완전히 그냥 구위로 찍어 눌렀습니다. 뭐 막 그냥 막 공의 힘이 뭐 <laughs> 직구면 직구, 변화구면 변화구, 막 완전히 그냥 구위로 찍어 눌렀고, 약간 오케이, 오케이, 니들 내가 다 죽여버릴게 하는 이런 느낌, 예, 이런 느낌으로 진짜 롯데 타선이 폰세에게 진짜 그냥 꿈쩍도 못했고, 6회 초에는 뭐 이제 전민재가 안타를 때리고 그 뒤에 도루까지 성공을 해냈지만 이후에 뭐 연속 그냥 KKK로 <laughs> 6회 초도 이제 폰세가 그냥 롯데를 침묵을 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. 오늘 이제 그러면서 폰세가 이제 7이닝 무실점, KBO 역대 최소 경기 이제 23경기로 200 탈삼진을 달성을 했고요. 또 KBO 역대 최초 개막 이래 15연승을 달성을 해냈습니다. 홀리 쉣. 완전히 그냥 untouchable한 폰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폰세는 뭐 그냥 명실상부 한화의 에이스, 리그 최고의 에이스 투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한화 타선은 감보아 상대로 경기 초반부터 좀 공격적으로 임했던 게 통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리 투수가 오늘 폰세였기 때문에 선취점 그리고 추가점을 빨리 얻어내면은 경기가 좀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를 알기에 선수들도 알고 뭐 코칭 스태프 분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 1회 말부터 이제 라또가 볼넷 나가고 현빈이가 2루타, 그리고 시완이가 뭐 물론 땅볼이긴 했지만 그래도 타점 하나 기록을 했고, 3회 말엔 또 선두타자 이 이글스의 아스보파가 안타. 그 뒤에 이제 리베라토의 타구가 바운드를 완전히 이게 와 크게 1루수 키를 그냥 완전히 넘어가 버리는, 2루수도 반응할 수 없는 그런 타구를 만들어내면서 아스보파가 3루까지 갔고요. 현빈이의 고급 야구, 희생플로 1타점을 기록을 해서 2대 0으로 경기 초반부터 좀 앞서 나갔던 한화였습니다. 오늘 계속 이제 그 흐름이 쭉 이어졌고, 한화는 이제 8회 초부터 불펜이 가동이 됐죠. 이제 한승혁이 올라와서 아웃카운트 2개를 잡아냈지만 주자 1, 2루를 내줬고, 그리고 바로 김범수가 올라왔는데, 이제 김범수가 그 전에 이제 직전 경기에서 바깥쪽 모서리 끝단에 걸리는 공들이 계속 잘 걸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잘 들어왔던 김범수였는데, 오늘은 그 공들이 약간 바깥쪽으로 계속 빠지면서 결국에 고승민을 볼넷으로 내보냈습니다. 직전 경기에서 좋았던 그 공들을 플랜으로 가져왔던 것 같은데 그게 잘 통하지 않으면서 결국에 이제 주자 만루에서 서현이가 올라왔죠. 주자 만루에서 뭐 물론 이제 뭐 투아웃이긴 했지만 서현이가 올라왔을 때 저는 진짜 솔직히 맞아 이거? 이거 맞아요? 이렇게 생각을 <laughs> 했는데 뭐 어쨌든 뭐 잘 끝냈으니까요. 레이예스 타구가 이게 살짝 먹히면서 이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지는 타구가 되는 줄 알았는데, 와, 그거를 라또가 모자까지 막 그냥 벗으면서 전력 질주를 해가지고 또 그 라또의 엄청난 호수비로 위기의 한화 그리고 위기의 김서현을 구해냈습니다. 9회 초에도 이제 계속해서 서현이가 올라왔죠. 서현이가 올라왔는데 그 빠른 볼을 던졌지만 그 빠른 볼이 윤동희의 몸에 맞으면서 윤동희가 출루를 했고, 근데 뭐 서현이가 고의는 절대 아니었을 거예요. 그래, 롯데 팬분들 제구가 잘 안 잡혀서 그런 거지 애는 진짜 착한 애입니다. 대신 죄송합니다. 서현이도 물론 죄송하다고 얘기했을 거고, 뭐 어쨌든 윤동희가 그래서 출루를 했고, 롯데는 대주자로 황성빈까지 기용을 하면서 서현이의 멘탈이 굉장히 흔들릴 법했죠. 왜냐면 황성빈이 또 도루에 최적화돼 있는 주자이기 때문에 결국에 도루를 성공을 했고요. 근데 이 9회에도 <laughs> 서현이를 돕는 야수들의 수비가 정말 예술이었습니다. 일단 노진혁의 타구를 이게 타구를 치자마자 이게 타구가 진짜 잘 맞은 타구였거든요. 근데 그 타구를 현빈이가 파파파파팍 쫓아가가지고 펜스 앞에서 점핑 캐치 완벽하게 그걸 잡아냈고, 또 이 유강남의 타구, 와, 이게 진짜 어려운 타구였거든요. 이게 그 땅볼이 진짜 어려운, 왜냐면 타구 스피드도 빨랐고 바운드도 정말 쉽지 않은 바운드였는데, 시완이가 그 시완이 그 3루에서 항상 그 호수비 할 때 그 특유의 그 약간 알죠? 뭐 이 한화 팬분들은 다 알아요. 이게 시완이의 그 특유의 호수비로 유강남을 땅볼 처리를 해냈고, 이제 마지막 손호영까지 땅볼로 잡아내면서 뭐 <laughs> 오늘도 <laughs> 보는 팬들도 심장 쫄리게 했지만 뭐 어찌저찌 서현이가 오늘도 세이브를 달성해냈습니다. 뭐 야수들이 3회 말 이후에 뭐 이렇다 할 득점 지원이 없었던 거는 뭐 물론은 아쉬운 부분이긴 하다만, 이게 득점이 없던 걸 이 수비에서 야수들이 너무 완벽하게 보여줘가지고 8회 라또도 그렇고 현빈이, 시완이까지 해가지고 수비에서 너무 완벽하게 잘 보여줬습니다. 그러니까 타격이 안 될 땐 수비에서 보여주면 된다. 그리고 약간 아, 이 서현 이놈 새끼 이거 안 되겠는데? 야, 우리가 좀 수비 좀 집중 있게, 좀 집중력 있게 해가지고 서현이 자신감 좀 되찾게 해주자. 약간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. 약간 그런 수비였달까? 어쨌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오늘 야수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오늘 뭐 심장이 너무 쫄렸지만 <laughs> 어쨌든 승리를 해냈고, 또 롯데가 어려운 팀이잖아요. 물론 뭐 리그에 쉬운 팀은 뭐 하나도 없지만 롯데가 진짜 진짜 어려운 팀인데 시리즈 첫 경기를 이렇게 홈에서 승리로 가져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경기도 다들 보시느라 고생 정말 많으셨고, 저는 그럼 내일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